달구벌 만평. 올해는 경기 침체 속에 탄핵 정국까지 겹치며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부금이 코로나 때보다 더 얼어붙은 모습인데, 차이 대구 도심의 사랑의 온도탑이 목표액의 절반 수준인 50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요. 염원철 구세훈 대구 경북지방번영사관. 예, 올해는 그 고액권보다는 소액원 1,000원짜리가 좀 더 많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경제도 어렵고 정치적 상황도 많이 안 좋은 영향이다 보니까 기부액도 줄어든 영향이 있습니다. 라며 구세훈 자선냄비를 보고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해서요. 네, 어려운 경기로 기부와 나눔 활동이 많이 위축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고 적은 금액이라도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연말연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2년여 전 시장에 취임하자마자 시장이 바뀌면 정무직이나 산하기관 단체장의 임기도 함께 끝나는 특별조례를 만들었는데, 자, 그런데 홍 시장이 최근 대선 출마 움직임을 보이며 임기 중도에 시장직을 사퇴할 가능성이 커지자 중도 사퇴는 예외로 하자며 조례 개정을 시도하고 있어 비난이 커지고 있는데요. 은재식 우리복지 시민연합 사무처장. 홍 시장이 대시민 약속을 조례로 제정한 만큼 논의할 가치조차 없다고 보는데, 만약 정무직 등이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 특별조례 제정 취지에 역행하는 알박기 인사입니다. 라며 대선에 나갈 자격이 있는지 의구심이 들 정도라고 해서요. 헤헤. 후한무치한 알박기 인사 폐해를 해소하자며 자신이 공약해 만든 조례를 이런 식으로 뒤집는 건 개 내로남불 아닙니까요? 출산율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지만 법적으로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는 비혼 출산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차이 경상북도가 비혼 출생아를 지원하기 위한 조직을 구성하고 확장적 가족관계에 대한 정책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안성열 경북도 저출생과 전쟁 본부장. 예, 그 아이들을 제대로 키우고 국가에서 돌보려면은 비혼 문제를 포함한 가족 제도부터 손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가지고 정부에도 제도적 건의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라며 관련 지원책 마련과 법 개정을 함께 추진한다고 해서요. 네, 저출생으로 인한 인구 감소가 국가적 위기로 치닫고 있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면 그 새로운 가족 형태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함께 법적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